Hello, mommies! 자, 말문이 빵빵 터지는 세마디 영어 그림책, 저는 조티처입니다. Nice to meet you. 네. 자, 오늘 벌써 두 번, 20하고도 세 번째 <laughs> 23rd 시리즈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또 어떤 재밌는 이야기로 어머님과 이야기를 진행해 나갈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지요? 자, 그러면 are you guys ready? Yes! Here we go. 어? 네, 이게 무슨 소리죠? Who is this? Who is this? 누구죠? 짜잔! <laughs> Hello, I am Nana. 와, 그림책에서 맨날 보아오던 우리 나나 친구를 이렇게 인형으로 오늘은 만나게 되었어요. Hello, 나나. <laughs> 자, 우리 오늘은 나나랑 어떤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게 될지. 자, are you ready? Yes, I am ready. Yeah. <laughs> 자, 그럼 한번 여기 나나와 함께 이야기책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Let's clean up. 오늘 주제는 Let's clean up이에요. 자, 집을 난장, 난장, 난장판을 피면서 아이들이 장난감을 가지고 놀잖아요. 그럴 때 어머님들이 자, 이제 정리하자. 아, 우리 좀 청소 좀 하자. 라고 할 때 Let's clean up. Let's clean up. 나나한테도 한번 물어볼까요? Let's clean up. Let's clean up. Okay. I like cleaning up. Clean up, clean up. <laughs> 나나도 clean up 하는 거 좋아하나 봐요. 짜란! 자, let's clean up. 엄마가 let's clean up 했어요. 그랬더니 나나가 let's see who is faster. 와, 이런 제안을 하네요. 누가 누가 더 빨리 하는지 한번 보자, 엄마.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Let's see who is faster. 아, 이 faster하고 slowly는 저희가 그 놀이터에서 놀 때 한번 했던 표현이에요. Faster, 그 다음에 slowly. 이렇게. 그래서 let's see who is faster. Faster, 더 빠른지 한번 보자. 이렇게 엄마한테 나나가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okay, ready, set, go! Ready, set, go! 이 말은 뭐예요? 네, 준비, 시작! <laughs> 이런 말이에요. Ready, set, go!
오케이. 자, 그랬더니 I cleaned up toys. 나는 toy, 장난감도 정리하고요. I clean up the toys. 우와, 엄마는 I cleaned up the clothes. 엄마는 clothes, 옷을 정리하고요. I cleaned up the books. 오, 나나는 책도 정리를 하네요. So, 그 다음에 엄마는 바닥도 닦아요. I mopped the floor. I mopped the floor. 그랬더니 나나는 상도 닦아요. I wipe the table. 아, 정리를 할 때 쓰는 세 가지 표현이 정리가 되네요. 첫 번째, 물건을 갖다가 정리할 때 우리가 clean up, clean up. 그래서 clean up이라는 말을 쓰고요. 그 다음에 mop, 큰 대걸레 같은 걸로 바닥을 닦는 거죠. Mop, mop, mop the floor. 그 다음에 마지막 걸레로 상을 닦거나 뭐 테이블을 닦거나 유리를 닦거나 이렇게 닦을 때 우리가 wipe, wipe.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자동차 운전할 때 비 오면 앞에서 똑딱 똑딱 유리창을 지워줄 때 우리가 그거를 뭐라고 해요? 와이퍼라 그러잖아요. 와이퍼. Wipe에다 ER을 붙여서 나온 말인 것 같아요. 와이퍼. <laughs> 그래서 여기는 wipe. 뭔가를 이렇게 걸레를 가지고 닦을 때 wipe. 바닥을 큰 대걸레로 닦을 때 mop, mop. 그 다음에 뭔가를 정리할 때 clean up, clean up. 아시겠죠? 자, 이렇게. <gasps> 자, 그래서 누가 더 빨리 했어요? 네, 나나가 이겼어요. 그래서 you win, sweetie 했어요. 그랬더니 나나가 <gasps> 뭐라고 했어요? 바로바로 예! <laughs> I win! 너무 좋아요. <gasps> I win! <laughs> Yippee! 그래서 우리가 I win 하면서 만세 할 때 우리가 뭐라고 얘기해요? 바로바로 나나야, 준비됐니? 만세! 1, 2, 3. Hooray! Hooray! 이렇게 얘기한대요. Hooray! <laughs> 그래서 오늘도 우리 나나 친구가 엄마하고 정리하는 시합에서 이겼대요. Congratulations, you did a good job. Good job. 그래서 I win. <laughs> 이겼어요. 그래서 너무 신이 나서 어떻게 얘기했어요? Hooray! Hooray! <laughs> 이렇게 얘기했대요. 자, 오늘은 이렇게 귀여운 나나가 저랑 같이 청소를 도와줘서 너무 외롭지 않고 신이 나네요. 아, 귀여워요. 특히 이 dumpling은 먹고 싶네요. Yummy yummy. <laughs> Thank you, 나나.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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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one. 자, 나나와 이렇게 clean up을 한 다음에 자, worksheet 한번 볼게요. 우리가 집에서 흔히 정리를 할 수 있는 물건을 약간 정리, 제가 또 종이에 정리를 해봤습니다. Books, 그 다음에 clothes, 그 다음에 toys, table, 그 다음에 아까 나왔던 단어죠? Mop, 그 다음에 teddy bear. 단어 공부 조금 할 수 있게 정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까 배웠던 표현 clean up. 그래서 clean up the toys, clean up the books, 그 다음에 mop the floor, 그림 찾아서 연결하기입니다. Wipe the table, 테이블 똑똑똑똑 닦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worksheet는 바로바로 Let's clean up the toys 해가지고 win 이란 표현, hooray! 친구들하고 간단하게 게임을 해보시라고 이렇게 게임 보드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if you have dice, dice 주사위가 있으시면 던지면서 teddy bear가 나오면 teddy bear, book이 나오면 let's clean up the books, pencil이 있으면 let's clean up the pencil, 이렇게 뒤에 있는 단어를 바꿔가면서 let's clean up the toy car. One back은 한 칸 뒤로 가는 거죠. 계속 걸리면 계속 뒤로 가서 못 나오겠죠. <laughs> 그 다음에 let's clean up the clothes, let's clean up the drum, 뭐 toy drum, 집에서 볼 수 있는 drum. 그래서 one ahead는 뭐냐면요, 한 칸 앞으로. 그래서 여기 toy train, 그 다음에 socks까지 해서 win 이 자리에 도착하면 이기는 거죠. 그래서 clean up이라는 표현을 가지고 간단하게 게임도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들 즐거운 청소 시간! Let's clean up! Let's clean up! <laughs> 즐거운 청소 시간 되세요. 바이바이!